자, 대륙의 실수인가요? 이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예, 실수인지 아닌 건 모르겠는데. 자, 제가 요번에 그 수입을 진행하면서 가장 한번 기대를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DC8이라 그래서 8% 할인을 해주는 DC8 디스카운트에 아, 그쵸.
싸다.
이런 아재 개그는 이제 <laughs> 하면 안 되죠.
멘트가 싸다.
자, 그 비투스라는 회사예요. 그래서 홍콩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만드는 거는 중국에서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분하고 실질적으로 이제 그 악기쇼에서 만나서 좀 이런 얘기를 저런 얘기를 하면서 자기네가 품질 하나만큼은 자신 있다. 유럽에서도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아무런 이상 없이 쓰고 있다. 그래서 너 진짜냐? 한국 사람들 이거 장난 아니게 까다롭다. 한국 사람들. 아, 괜찮다. 그랬던 제품입니다. 자, 이름은 power pack입니다. 그냥 power supply예요. 근데 디자인이요? 이 박스 디자인이 무슨 아이폰 디자인처럼. 이 유행인가봐요, 요즘에 이렇게 하얗게.
요즘에 이런 하드팩이 유행인 것 같아요.
예. 이게 뭐죠? 이거 뭐 그 볼토 페달 트레인 그 느낌이잖아.
볼토,
볼토는 하얗지만 얘는 까맣습니다. 근데 이게 까만 게 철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있습니다. 자, 안에 inner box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시면 inner box도 이렇게 딱 포장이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
본체, 어답터, DC 케이블.
이렇게 보시면 뭐 있냐면은 아답터, DC 케이블, 그 다음에 본체, 이렇게 세 가지로 inner box가 이렇게 딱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본체도 한번 뜯어봐 주세요. 본체 딱 드시면 충격 흡수에 이렇게 고탄력 충격 스폰지와 함께 이렇게 안에 쫙 들어 있는데요.
네, 포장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자, 이 무게가요, 여러분, 상당히 가볍습니다. 자, 잠깐 이거 접시 좀, 예, 접시 한번.
저울 준비했습니다. 저울. 이거 보일까요, 이게?
On.
On 하고 좀 기다려야 돼.
몇 그램이야?
우리가 안 보여요. 졸리니까.
252g이야? 아니면 25g이야?
네, 252g.
52g, 252g입니다.
네, 250g. 네.
자, 제 핸드폰이요. 저기 찍잖아요. 핸드폰이 179g입니다.
네, 170g.
그러니까 이 핸드폰보다 조금 무거워요. 몰라요. 그리고 이게 쇠인 것 같은데 쇠 아닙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 이거 아노다이징 처리한 건데, 우리 보통 요즘에 hairline이라 그러죠. 이렇게 줄 딱 가있는.
네, 자, 실금처럼
아, 디자인 예뻐요.
그 붓질한 것처럼, 그렇죠.
예, 딱 이게 알루미늄 hairline으로 딱 돼 있고요.
예.
알루미늄에 그 저기를 입힌 겁니다. 아노다이징이라는 그 도금을 한 거예요. 블랙 도금을.
그러니까 이 도장이 아닙니다. 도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렌치 볼트로 이렇게 딱 이렇게 견고하게 딱 돼 있습니다.
네.
제품은 누가 봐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전 사실 이 디자인에 끌렸어요. 그리고 뒤에 보면 A, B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A 채널, B 채널인데 A 채널, B 채널이 9V부터 18V까지 지원을 합니다. 자, 이 자식, 아, 이 자식이란다. 이 친구의 그 다음에 스펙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12V 아답터가 딱 저희가 동봉이 되어 있고요.
이분.
이 아답터는 한국 전파 인증원에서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한국 전파 인증이라고 또 있습니다. KS가.
네.
그거는 저희가 홈페이지에 올려놨어요. 네. 홈페이지에 올려놨으니까는 그거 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있냐면 DC 케이블들.
KC, KCC 여기 있어요.
네, KCC.
네.
자, DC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KCC 인증. 네. 8개 들어있고요.
네, 8개가 들어있고, 기역자하고 니은자가 따로따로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딱 방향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네. 네, 뭐 이 정도면 뭐. 네.
그래서 8개가 들어있습니다. 왜냐? 8구니까.
8구니까.
<laughs> 8구니까 8개입니다.
뭐 어차피 케이블은 다 별매로 많이 사가시니까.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가장 중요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번호가 없고요. 그냥 A, B 있고 그 다음에 쫙 있습니다. 여기서 전원이 다 LED가 있어서 제대로 동작이 되면은요, 이렇게 전원을 꽂으면은 녹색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전원을 켜시면 파란불 들어와요. 그쵸? 자, 이 출력은 얼마냐면 12V 2000mAh 아답터입니다. 그러니까 24W예요. 24W입니다. P는 I 곱하기 V. 전력은 자, 전류의 전압을 곱한 값이 됩니다. 이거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셔야 돼요. 가끔은 이펙터를 쓰시면. 그리고 아까 DC 케이블 하나 줘보세요. DC 케이블을 여기에 딱 꽂으면은 이제 여기 녹색 불 들어오죠. 자, 뭐 이렇게 아주 환하진 않게 들어오죠. 여기 들어오고, 뭐 만약에 그 옆에 옮길게요. 자, 들어옵니다. 그죠? 그래서 자, AB는요, 최대 1000mAh. 얼마요?
1000mAh.
1000mAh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요 각 채널별로는 300mAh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100mm짜리 써도 상관없고 50mm짜리 상관없습니다. 드라이브는요, 만약에 이 1000mAh에다가 해놓으면은요, 100대 연결해서 <laughs> 100대. 드라이브에는 많이 안 먹으니까 1000mm까지 이렇게 먹고,
드라이브 보통 많이 먹어도 3, 5 이거밖에 안 먹을까요?
예, 그리고 뒤에 보면 9V, 12V, 18V가 있습니다. 다, 자, 유의할 점. 18V에는 그럼 몇 mA가 나오나요? 네, 1000mA가 나옵니다.
나오죠.
나오는데 그러면 거기서 18W를 잡아먹게 되죠.
그렇죠.
그리고 AB와는 다르게 이 9부터는 뭐가 되냐면 isolate from A, B, A하고 B부터 하고 다른 거기서부터는 이거는 뭐가 된다? 여러분들 독립이라는 말은 저희가 쓰지 않습니다. 독립 접지라는 말을 가끔 그 power supply에서 막 쓰는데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그 power supply 중에 100% 독립 접지되는 power supply는 아마 뭐 있을 수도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냥 다 채널별라는 거죠.
예, isolate라는 말은 자, 차폐입니다.
네.
바로 차별을 두고 차폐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linear라 그래서 220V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방식들이 있어요. 그거는 뭐 안에 뭐 좀 특별한 게 있는 거 아나 본데 그게 아니고요. 이 아답터가 이 안에 들어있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네.
예, 그 방식이에요. 이거는 switching 방식입니다. 뭐냐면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SMPS 방식이고요. linear 방식은 무슨 방식이냐면 그 뭐예요? 이거 들어있는 거 뭐예요? 그 코일.
Trans.
Trans 방식이에요. Trans인데 자, 뭐 이만합니다. Trans 같은 거 들어있어가지고 이만큼 크죠.
이거 커지죠.
그 trans 그걸로 그 출력 못 나옵니다. Trans가 하려면 진짜 trans만 이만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trans 형상을 한 다른 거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trans 있는 것도 있겠지만, 예, 근데 하지만 trans 형상을 한 다른 거고 그 안에는 또 switching 방식이 적용이 됐을 수도 있으니까요.
뭐 작은 trans일 수도 있고. 네.
그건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쓰시고요. 저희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이거 SMPS switching 방식이고요. 자, 유럽이나 어디서도 다 이렇게 뭐 이중 절연부터 해가지고 다 받는 방식이고 여기서 1000mAh 나가는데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물론 trans 방식에 의해서 뭐가 좋습니까? 가볍습니다. 가격이 쌉니다. <laughs> Trans는 존나 무겁습니다.
크고 비싸.
네, 비싸고. 그 대신 노이즈 쪽에서 있어서는 저는 솔직히 그래요. Trans 방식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노이즈도 이중 절연을 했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귀에 거슬릴 만한 그런 노이즈는 나오지 않는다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한번 testing 해 보시고 그리고 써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뭐 소위 말하는 뭐 이렇게 220 바로 들어가는 게 다 그거는 뭐 독립 접지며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어떤 그런 허황된 꿈을 꾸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좀만 더 한 번 더 알아보시고 구입을 하시기 바라고요. 그렇다고 이걸 사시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isolate output이라는 건요, 독립 접지라는 말은 절대 드리지 않겠습니다. 차폐입니다. 독립 차폐라는 말이고요. 자, 요거는 AB가 채널이 따로 나눠 있어서 AB는 자, 9V부터 18V, 18V, 12, 18 다 쓰실 수 있습니다.
12V, 12V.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노바 TC에서 나온 요거 있어요. 요게 몇 볼트냐면요, 12볼트죠. 그죠? 12볼트에 한 500mm 먹어요. 이거 잘 없습니다. 12볼트에 500mm 나오는 거.
따로 구해야죠. 이제 안전사나 뭐 이렇게.
예, 예.
예.
쓰시면 됩니다. 그냥 쓰시면 돼요, 여러분. 그냥 쓰시면 돼요.
이건
그냥 쓰시고도, 자, 만약에 12볼트에 500mm라고 보시면요. 자, 12 곱하기 5 얼마예요? 5, 20, 600이지, 600.
75, 65, 600.
5, 20, 아, 5, 20, 아, 75죠.
12 곱하기 15 곱하기 5.
75. 맞죠? 예.
네, 5, 25, 네, 75.
예, 75죠.
아이, 틀린 줄 알았잖아요.
75. 예, 자, 7.5와트의 전력을 소비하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 예, 많이 먹죠.
아, 많이 먹어요.
18와트에서 18이 아니죠. 24죠. 24에서 그 7.5와트만큼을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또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몇 개를 안 써도 꽉 찰 수가 있고, 이렇게 많이 써도 충분할 수가 있으니까.
예, 전력입니다, 무조건. 예. 안에 트랜스가 들어가 있는데 그 트랜스가 몇 와트인지를 보셔야 돼요.
예.
정격 출력이 몇 와트인 걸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가 있냐? 에너지 보정 법칙에 의해서 뭐가 있냐? <laughs> 로스율이라는 게 사실 있습니다. 근데 그건 뭐 그것까지는 저희가 뭐 얘기해 드릴 수는 없고. 하여튼 자, <laughs> 24와트짜리 파워를 가지고 움직이는 제품입니다.
아무도 안 궁금할 것 같은데, 이거.
자, 그래서 9V current 전압 9V 일단은 다 모든 채널 다 DC 300까지 나오지만 앞에서 다 써버리면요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딱 꽂았을 때 빨간불이 들어와요. 나 전류 부족해 하고, 나 전류 부족해 하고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그렇게 경고가 떠요. 그때는 자, 앞에 거를 살짝 빼주시던지 뭐 아니면 뭐 전용 그냥 아답터를 사용하든지 솔직한 뭐냐 power supply입니다.
아답터를 쓰시면
Power tank, power pack입니다. 그래서 비투스에서 나왔고요. 자, 가격은 여러분들
쌉니다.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가장 커런트 전압 높은 1000mm 나오는 제품들, 1000mm, 18V에 1000mm, 9V에 300 이렇게 많이 나오는 제품 중에 지구상 중에 가장 싸게 저희가 판매를 할 테니까요. 관심 가져주시고요. 예뻐요. 그리고 이거 박스 안 버리고 집에다 놔둬도 돼요.
예뻐요, 이거 박스가.
예, 뭐 이렇게 시꺼매가지고 뭐 이렇게 그거 좀 있습니다. 집에 뭐 이렇게 약상자로 쓰셔도 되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잘 쓰시면 되고요.
두껍게 만들어서 튼튼해.
예, 그렇습니다.
박스 튼튼하고.
자, DC8 그리고 자, 요거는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왜냐면 이게 공식 수입을 했기 때문에 안전 서비스도 받을 수 있으니까 저희가 1년 동안 뭐 고장이 났다.
그렇죠. 네.
그럼 저희 쪽에서 뭐냐면 시리얼 번호가 나가거든요. 저희가 알아서 고쳐드리던 바꿔드리던 알아서 해드리겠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 예, 써주시기 바랍니다.
보증을 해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DC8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뭐 아답터 이걸 일일이 연결해서 보여드리는 거 의미 없잖아요.
그렇죠.
나중에 그 사용 이렇게 뭐 한 20개, 뭐 10개 올려서 그거 한번 또 올려서 한번 그 사진 찍어서 밑에 계속해서 첨부할게요.
아무래도. 예. 네.
뭐 페달 세팅 보드 페달 제 거부터 바꿔야겠네. 내 거부터 바꿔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 있어요. PS1이라는 또 power supply, 미니 power supply 있으니까요.
더 작고 더 가벼운 거.
예, 더 작고 더 가볍고 제 핸드폰보다 훨씬 더 가벼운 제품입니다.
네.
자, 저것도 놀라운 기능이 숨겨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